자, 활용 문제라고 해서 어려운 게 없어요. 한번 보면 돼. 한 개에, 자, 문제 볼게요. 한 개에 700원인 초콜릿. 한 개 700원이래. 그 다음에 한 개에 600원인 사탕 4개를 사는데, 한 개에 600원인 사탕 4개를 사는데, 전체 금액이 8,000원 미만이 되도록 하려면 초콜릿을 최대 몇 개까지 살 수 있는지 구하려고 한다. 자, 그럼 보세요. 자, 여기 봐. 지금 초콜릿을 갖다 최대 몇 개까지 사는지를 갖다 구하는 거예요. 초콜릿, 초콜릿. 그래서 초콜릿에 X개 샀다라고 하는 거예요. X로 놓는 거야. 미지수를. 됐죠? 그러면 초콜릿의 가격은 얼마라고 그랬어요, 여기? 지금. 얼마? 얼마? 초콜릿, 초콜릿. 얼마? 얼마야? 700원이니까 X개를 샀으니까 얼마가 돼야 되는 거야? 700 곱하기 얼마? X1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뭔 얘기지? X1이 된 거야. 그 다음에 600원짜리 사탕 4개를 샀으니까 이건 당연히 600 곱하기 4 하면 되겠지. 그럼 2,400원이야. 그러면 얘와 얘를 더하는 거야. 이렇게 700x와 얘를 갖다 더해서 얼마? 8,000원 미만, 미만. 어떻게? 작다. 뭐보다 8,000. 이 부등식을 푸는 거예요. 이렇게 식 세워놓고. 이렇게 푸는 거야. 자, 그러면 요거 풀 때는 어떻게 하면 쉽냐면, 아, 물론 여기서는 그냥 넘어가서 뺐네. 2400을 넘어가서 뺐어요. 그런데 너희들은 이렇게 하는 게 더 쉬워요. 양변에 100을 갖다 나눠줘, 이렇게. 그럼 0 두 개씩 없어지잖아. 이렇게 해서 하는 게 더 빨라요, 사실은. 이렇게. 됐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그냥 8000에서 넘어가서 뺀 거야, 5600을. 그럼 여기는 그냥 700x를 갖다 여기다 쓰면 되겠지, 이렇게. 됐어요? 이제 x는 넘어가서 700으로 나누면 얼마야? 0 두 개 지우고 7, 8, 56. 자, 8보다 작다 이렇게 나와. 8보다 작다. 그럼 최대 몇 개까지 살 수 있다는 거냐? 몇 개? 7개까지 살 수 있는 거지. 최대. 왜? 8보다 작은 거니까 최대 7개까지 살 수 있는 거야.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그 값을 갖다 우리는 미지수 x로 놓고 이렇게 풀면 된다. 됐지? 자, 굉장히 잘 나는 문제야. 시험에서 굉장히 잘 나는 문제. 볼게요. 자, 등산을 하는데 올라갈 때는 시속 3km, 내려올 때는 같은 길을 걸어서 시속 2km로 내려온대. 같은 거리. 그러니까 이 문제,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하세요. 자, 등산이라고 했으니까 산을 하나 그릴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나를 그렸어. 이렇게 그려놓고 생각을 해보는 거야. 그러면 여기 올라갈 때는 시속 얼마로 간대? 시속. 얼마? 3km로 간대. 이렇게. 근데 내려올 때는 어떻게 하냐면 같은 길을 오니까 내려올 때는 시속 몇 킬로로 온대요? 시속 얼마? 2km로 이렇게 온대. 그래서 왔다 갔다 1시간 이내, 1시간 이내로 등산을 마치려고 한다. 등산을 마치려고 한다. 그럴 때 우리가 몇 킬로까지 최대 올라갈 수 있느냐? 우리가 거리를 갖다 구하는 거잖아. 최대 몇 킬로까지 갈 수 있는지, 그지? 그러면 요 거리를 갖다 x라고 놓을 거야. 이렇게 x라고 놓을 거야. x라고 이렇게 놓을 거야. 됐죠? 그럼 최대 x킬로까지 이제 이 거리를 x라고 놨어.
야, 그러면 시간은 어떻게 구하는 거야? 시간은 내가 xkm를 시속 3km로 가. 그럼 다야. 따라서 여기는 얼마가 돼야 돼요? 3분의 얼마? X 이렇게 돼야 돼요. 이게 올라갈 때 걸리는 시간이에요. 그럼 내려올 때는 얼마 걸려요? 내려올 때는. 2분의 x야. 이렇게 2분의 x. 됐어요? 여기까지는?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올라갈 때는 3분의 x, 3분의 x, 내려올 때는 2분의 x야. 합쳐서 이렇게 되겠지. 3분의 x와 올라갈 때 걸린 시간과 내려올 때 걸린 시간을 합쳐서 1시간 이내로 이렇게 와야 된다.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요거 부등식 푸는 거예요. 자, 분모 없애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양변에 얼마를 갖다 곱해? 6을 갖다 곱하는 거야. 6. 그럼 여기다 6 곱하면 여기가 2x가 될 거고 얘는 3x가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여기는 2x가 될 거고 얘는 이렇게 3x가 되겠지. 그러면 얘는 5x가 이렇게 될 거야. 따라서 x는 넘어가서 나누니까 얼마? 5분의 얼마? 6 이렇게 되는 거야. 5분의 6. 됐습니까? 따라서 얘는 최대 몇 킬로? 5분의 6킬로. 이걸 갖다 물론 소수로 바꾸면 1. 얼마? 2km가 되겠지, 그지? 근데 굳이 몰라도 그냥 여기다가 분수를 써도 상관은 없어요. 알았어? 1과 5분의 1 뭐 이렇게 써도 상관은 없어. 알았냐? 소수를 써도 되고. 됐죠? 그래서 이렇게 구하는 거야. 자, 보자. 현재 언니의 예금액은 10,000원이래. 현재 언니는 10,000원이 예금돼 있대. 동생은 20,000원이 있대. 누가 더 많어? 동생이 더 많지, 그지? 그런데 다음 달부터 언니는 매달 매월 3,000원씩 하고 동생은 매월 2,000원씩 해. 자, 언니가 1,000원씩 더 하잖아, 그지? 1,000원씩 더 해. 그럼 언젠가는 역전이 되겠지. 계속해 더하니까. 그럴 때 언니의 예금액이 동생의 예금액보다 많아지는 것은 몇 개월 후부터냐 이렇게 돼 있어. 몇 개월 후인지 몰라. 그걸 X개월 후라고 할 거야. X개월 후라고 할 거야. X개월 후. 그러면 언니는 매달 3,000원씩이니까 현재 10,000원을 가지고 있고, 그러면 10,000원에다가 얼마가 더해지는 거야? 3,000x가 더해질 거야. X개월, 매달 3,000원씩이니까, 이렇게. X, 그죠? 그러면 동생은 20,000원에다가 2,000x만큼 더해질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언니의 예금액은 얼마? 10,000원에다가 3,000x씩 늘어날 거야, 이렇게. 그러면 X개월 후에 언니의 예금액이야. 이건 X개월 후에 동생의 예금액이야. 얘보다 더 언니 예금액이 커지는 X값을 갖다 구해봐라, 이런 뜻이야. 이거 푸는 거야. 됐어요, 뭔 얘기인지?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얘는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고, 얘가 이쪽으로 넘어와서 뺀 거야. 그랬더니 여기는 10,000원이 됐고 3000x에서 2000x를 빼니까 여기는 얼마가 되는 거야? 1000x가 되겠죠. 이렇게. 됐어요? 따라서 만을 1000으로 나누니까 x는 얼마? 10 이렇게 되겠지. 10 이렇게. 그지? 됐어요? 그럼 10보다 커. 10보다 커. 그럼 언제부터야? 다야? 11개월 후부터. 11개월 후부터 언니의 예금액이 이제 더 많아지는 거야. 이해하세요? 굉장히 중요해요. 이 농도에 관한 문제야. 6%의 소금물과 10%의 소금물을 섞어서 7% 이상의 소금물 300g을 만들려고 한대. 자, 이렇게 된 거야. 이걸 갖다 이제 그림으로, 이런 문제 나오면 그림으로 갖다 그려볼 거야. 여기에 6% 소금물이 있어. 6%짜리 소금물이 있어. 그 다음에 10%짜리 소금물을 이렇게 합친대. 이렇게. 10%짜리 소금물을 합친대. 그랬더니 뭐가 되냐면 7%짜리 몇 그램? 300g. 이걸 만들어내는 걸 해볼 거야. 이렇게. 이해했어요? 됐어요? 뭔 얘기인지? 이걸 갖다 해볼 거야. 이걸 해볼 거야. 이걸 해볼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거는 자, 여기서 자, 6%의 소금물을 최대 몇 그램까지 섞을 수 있냐라고 했으니까 얘를 xg이라고 할 거야. 얘를 xg이라고 할 거야. 알았지? xg이라고 할 거야. 그러면 10%짜리는 뭐라고 놔야 돼요? 10%짜리는 몇 그램이라고 놔야 돼? 얼마? 300 빼기 얼마? X지. 왜? 합쳐서 몇 그램이 된 거니까. 300g이 된 거니까. 300g이 된 거니까. 그래서 10%의 소금물의 양은 300-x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됐지? 뭔 얘기인지. 됐어요? 자, 그럴 때 그러면 자, 1차 부등식은 어떻게 세우느냐? 이렇게 세우는 거야. 잘 보세요. 자, 만약에 자, 여기에 자, 그러면 자, 보자. 여기 잘 봐야 돼. 우리가 여기에 들어가 있는 소금이 있을 거야. 소금. 여기에 들어가 있는 소금이 있을 거야. 소금. 여기에 들어가 있는 소금이 있을 거야. 여기에 들어가 있는 소금. 소금이 있을 거야. 그리고 여기에 녹아 있는 소금이 있을 거야. 그러면 7%짜리 이상이 되려면 여기에 녹아 있는 소금보다는 여기에 녹아 있는 소금이 더 어때야 돼? 더 많아야 되겠지. 그래야지 농도가 더 높아질 거 아니야. 더 짜질 거 아니야. 짜진다라는 것은 농도가 높아진다는 뜻이야. 알았지? 무슨 얘기지?
결국은 여기에 녹아있는 소금의 양은 xg 중에 100분의 6. 이렇게 하면 여기에 녹아있는 소금의 양이 되는 거야. 됐어요? 그러면 100분의 10. 여기는 10%잖아. 얼마? 300 빼기 얼마? xg. 이렇게 하면 여기에 녹아있는 소금의 양이 되는 거야. 이걸 합쳐서 얼마? 100분의 7 곱하기 얼마? 300g. 여기에 녹아있는 소금보다는 더 많아야 7% 이상의 농도가 되겠지. 이해갔어요? 뭔 얘기인지? 그래서 요걸 갖다 푸는 거야. 요거를. 됐습니까? 양변에 100을 갖다, 자, 이런 걸 그러면 쉽게 어떻게 푸냐면 양변에 100을 갖다 곱해요. 그러면 볼게요. 아까 그 식을 갖다 다시 써보면 이렇게 되겠지. 100분의 6, xg짜리 100분의 6, 6%. 100분의 얼마? 10, 300 마이너스 x. 크거나 같다 100분의 얼마? 7 곱하기 얼마? 300. 이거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양변에다가 100을 갖다 곱하면 이게 100이 이렇게 다 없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여기는 6x가 남았지? 여기는 얼마가 남어? 300 마이너스 x가 남겠지? 여기는 얼마? 300이 남겠지. 이걸 푸는 거예요. 이렇게. 됐습니까? 이걸 푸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는 이제, 자, 요거 분배 법칙 쓴 거예요. 이렇게 3000, 이렇게 하니까 얼마? 10x. 이렇게. 여기는 얼마? 3, 7, 21, 2100. 이렇게. 됐죠? 그러면 얘랑 얘랑 이제 계산을 해야 되겠네. 얼마 나와? 네, 얼마 나와? 6-10은 얼마? 어? 마이너스 4x가 될 거고, 그죠? 얘가 넘어가서 이렇게 빼니까 마이너스 3000이 되네, 이렇게. 그럼 얼마가 나와요? 마이너스 얼마? 900이 이렇게 될 거예요. 됐어요? 따라서 이제 x는 4로 나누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면서 4로 나누면 돼, 이렇게. 됐어? 얼마야, 그러면? 200 얼마? 50. 이렇게. 따라서 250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최대 몇 그램까지 섞을 수 있다? 250이 아닌데? 얼마? 225예요. 225 잘못 썼다. 225. 따라서 225g까지 우리는 섞을 수가 있더라. 됐어요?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어떻게 구하는지 식 세우는 거 알겠어요? 농도에 관한 문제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굉장히 요 지금 네 문제, 요거 한 거는 굉장히 시험에 잘 나옵니다. 자, 수에 대한 문제 한번 해볼 거야. 차가 4인 두 자연수의 합이 22 미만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를 만족하는 두 수 중 큰 수의 최대값을 갖다 구해봐라. 무엇을 미지수로 놓을까요? 큰 수. 큰 수를 x라고 할 거야. 큰 수를 x라고 할 거야. 알았죠? 그럼 작은 수는 뭐가 되는 거야? 차가 4라고 했으니까. 작은 수는.
어? 다 같이 얼마가 될까? 큰 수를 x라고 놨어. 그럼 얘보다 4가 작아. 4보다 작으니까 뭐라고 놔야 돼요? 뭐라고 놔야 돼요? 다 같이? X 마이너스 4를 빼면 되겠지, 이렇게, 그지? 4보다 작으니까 4를 빼면 되는 거죠. 이거의 합이, 두 자연수의 합이 22보다 어떻게 된다? 작다, 미만이다. 이렇게 이거 푸는 거예요. 2x, 4가 넘어가서 얼마? 따라서 x는 얼마? 13. 따라서 13보다 작아. 따라서 얘의 최대값은 얼마야? 얼마? 얼마요? 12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푸는 거예요. 됐습니까? 됐죠? 자, 그 다음 문제 봐. 연속하는 세 자연수의 합이 63보다 작을 때 합이 가장 큰 세 자연수 중 가장 큰 수를 갖다 구하래. 가장 큰 수 구할 거야. 가장 큰 수. 그냥 또 역시 너희들 알아듣기 편하게 가장 큰 수를 그냥 x라고 놓게. 가장 큰 수를 x라고 놓을 거예요. 잘 봐. 가장 큰 수를 x라고 놨어. 근데 연속하는 자연수래. 세 개. 자연수는 얼마씩 커지는 거예요? 네. 자연수는 얼마씩 커지는 거예요? 자, 가장 큰 수를 x로 놨다? 그럼 얘보다 작은 수는 뭐라고 놓으면 돼? 다 같이 얼마? x-1로 놓으면 되지. 그 다음 얘보다 바로 작은 수는 뭐로 놓으면 돼? 그렇지. x-2로 놓으면 되겠지. 따라서 이 세 자연수의 합이 이게 바로 연속한 자연수가 되는 거야. 이건 가장 큰 수를 x로 놔서 그런 거야. 그럼 만약에 가장 작은 자연수를 x라고 놓으면 그 다음 수는 뭐가 돼야 돼? 그 다음은? 그러면 이번에는 가운데에 있는 수를 x라고 놔서 그러면 여기는 뭐가 돼야 돼? 그 다음은 얼마? 이렇게 놓는 거예요. 됐죠? 따라서 얘가 63보다 작다. 이거 푸는 거야, 이렇게. 여기서는 가장 큰 수를 x라고 놨으니까. 됐죠? 그럼 요건 3x. 마이너스 3이 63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3x는 넘어가서 66. 따라서 x는 22. 22보다 작다. 그럼 x는 뭐야? x는 얼마? 21. 가장 큰 수는 따라서 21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됐습니까? 됐어?
자, 문제 볼게. 승민이는 세 번의 수학시험에서 각각 94, 88, 86점을 받았다. 네 번에 걸쳐 치른 수학시험 성적의 평균이 90점 이상이 돼야 된대요. 평균은, 자, 요까지는 이제 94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맞았어. 네 번째 시험은 점수를 X점이라고 할 거야. X를 맞았어. 이렇게 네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평균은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다 더하는 거야. 다 더해서 이렇게 더해서 얘를 개수로 나누는 거야. 이렇게 개수로 나누는 거야. 이게 평균이야. 얘가 얼마? 90점 이상 이걸 구하는 거야. 이렇게. 이거 구하는 거야. 이렇게. 됐어요? 무슨 얘기지? 됐어요? 따라서 몇 점 이상을 받아야 되는지 요 X값을 갖다 구하는 거야. 그럼 일단 4를 갖다 곱하고 됐어? 됐죠? 4를 갖다 양변에 곱하고 요거 더해서 하면 돼. 요거 더하고 요거 더하고 4로 가서 하면 돼. 그럼 요거 한번 더 해볼까? 94, 요거 3개를 갖다 더하면 얼마야? 94 더하기 88 하면 얼마요? 94 얼마? 얼마? 182에다가 182를 갖다 이렇게 더하면 얼마예요, 이거? 260 얼마? 8 더하기 x가 4를 갖다 곱했으니까 얼마? 여기는 360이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따라서 x는 360에서 268을 빼면 되겠다. 됐어요? 360에서 이제 268을 빼면 몇 점 이상이 돼야 되는지를 알겠지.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문제 볼게. 한 송이에 1,000원인 장미 4송이를 샀대요. 그럼 다에 얼마가 들어갔어? 4,000원. 그 다음에 한 송이에 800원인 튤립을 섞어서 꽃다발을 만들 거야. 튤립을 몇 송이 샀는지 몰라. 자, 튤립의 개수를 갖다 X개라고 할 거야. 이 튤립을 X개. 이렇게 할 거야. 그럼 식을 세우면 한 송이에 1,000원짜리 4송이 샀으니까 얼마를 샀다고? 4,000원에다가 더할 거야. 튤립. 튤립은 어떻게 해? 800원짜리 X개니까 얼마를 해야 돼? 그렇지. 800X를 해야 돼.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야. 됐어요? 거기에다 요거만 하느냐? 뭐가 든대 또? 포장비 얼마? 2,000원을 또 더해야죠. 이렇게. 2,000원. 이렇게 했더니 얼마? 13,000원 미만. 미만 어떻게 돼? 작다? 이렇게 하는 거야.
쉽죠? 그지? 따라서 요거는, 자, 일단 지우지 마. 800x. 요거 더하면 얼마야? 6000이지. 넘어가서 빼주면 얼마야? 7000. 이렇게 되겠지. 7000. 됐어요? 이제는 0 두 개 지워, 이렇게. 따라서 x는 8분의 70보다는 작아야 돼. 이렇게. 그냥 일단 약분부터 할까? 35, 2, 4, 8. 됐죠? 몇과 몇 분의 몇이야? 이런 건 대분수로 나타내면 금방 알아요. 몇과 몇 분의 몇이야? 암산해봐. 시작. 8과 4분의 얼마? 3 됐지, 그지? 됐어요? 8과 4분의 3 됐다, 그지? 그러면 얘보다 작아야 돼. 그럼 몇 송이까지 살 수 있다는 뜻이야? 어? 몇 송이? 8송이지, 8송이. 8과 4분의 3이니까 얘보다 작은 자연수는 8이죠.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됐어요?